안녕하세요. 박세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박세리, 대한민국 여자 골프의 선구자. 박세리는 대한민국의 유명한 여자 골프 선수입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팔 년 엘피가 신인상을 수상하며 프로 골프 선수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엘피가 투어에서 다수의 우승을 거두며 대한민국 여자 프로골프계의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요 업적 및 수상 내역. 천구백구십팔 년 엘피가 신인상 수상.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이 년 엘피가 유에스 여자 오픈 우승. 이천이 년과 이천육 년 맥도날드 엘피가 챔피언십 우승. 이천일 년 엘피가 위타빅스 위민스 브리티시 오픈 우승. 이천칠 년 세계 골프 명예의 전당 헌액. 국민적 인기. 박세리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선수로 여러 차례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사 위, 이천구 년 공동 칠 위, 이천십사 년 십 위. 은퇴 후 활동. 박세리는 이천십육 년 은퇴 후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 하계올림픽 대한민국 여자 골프대표팀 감독을 맡기도 했습니다. 가족 관련 논란. 박세리의 부친 박준철 씨가 과거 조직폭력배 생활을 했다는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박세리는 엘피가 투어에서 갱스터의 딸이라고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박세리는 대한민국 여자 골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업적과 활약은 한국 스포츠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외에도 박세리는 자선활동과 재단 운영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박세리의 스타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박세리의 스타일. 박세리는 골프 선수로 활동하면서도 패션 아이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 핸드메이드 재킷, 팬츠 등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아이템을 착용, 우아하고 품격 있는 스타일링으로 여성스러움을 잘 표현, 활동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포츠웨어, 골프 경기 시 기능성과 활동성이 뛰어난 스포츠웨어 착용, 동시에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함도 갖춤, 다양한 브랜드 협업, 케토톱, 골프웨어 브랜드 등과 협업하며 자신만의 스타일 제안, 편안하면서도 도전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스타일 연출, 시니어 모델로서의 품격 있는 스타일, 은퇴 후에도 다양한 화보 및 행사에 참여하며 품격 있는 스타일 선보임, 나이를 거스르는 우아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주목받고 있음. 종합적으로 박세리는 골프 선수로서의 활동성과 여성스러움을 모두 갖춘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편안하면서도 세련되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세리의 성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박세리의 성격. 박세리의 성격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열정적이고 진실된 성격. 뭘 하든 진심이에요. 하기 싫다가도 막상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열심히 해요. 라고 언급한 것처럼 열정적이고 진실된 성격을 가지고 있음. 까다롭고 예민한 면모. 예전에 어디서 봤는데 털털한 척 하는데 까다롭고 예민 보스인 거 티난다는 평가가 있어 까다롭고 예민한 면모도 있는 것으로 보임. 공주 같은 면모. 평생 공주로 살아온 사람인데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공주 같은 면모도 있는 것으로 보임. 방송에서의 모습. 이번 주 나 혼자 산다는 대박이라고 봅니다. 다같이 모여서 여행 가는 모습이 훈훈해서 재밌었어요. 라는 평가처럼 방송에서는 친근하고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함. 까다로운 연애 스타일. 박세리 스스로가 남자 보는 눈도 높을 거고 또 박세리 성격이 쉬운 성격도 아니고요. 나이도 있고 서로 조건이 맞기 제일 까다로운 타입이긴 하죠라는 평가처럼 연애에 있어서도 까다로운 편인 것으로 보임. 종합적으로 박세리는 열정적이고 진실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까다롭고 예민한 면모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공주 같은 면모와 방송에서의 친근한 모습, 까다로운 연애 스타일 등 다양한 면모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전라남도 광산군 송정읍 송정리, 현 광주광역시 광산구 송정동에서 아버지 박준철의 삼녀 중 둘째로 출생했고 생후 열흘 만에 대전광역시 유성구로 이주해 자라 고향은 대전이다. 어렸을 때 육상을 시작으로 스포츠에 입문했다. 천구백팔십구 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싱글 핸디캐퍼였던 골프광 아버지 박준철 씨에 이끌려 골프를 시작했다. 어린 나이에 훈련장에서 새벽 두 시까지 혼자 남아 훈련을 하는 등 쉬는 날 없이 엄격한 훈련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에스 위민스 오픈에서 우승하며 국민적 스타 반열에 올랐으며 이천 년대 중반까지 아니카 소렌스탐, 캐리 웹과 함께 여자 골프 시장을 삼 등분하는 최고의 선수 중 하나였다. 현재 세계를 누비는 한국의 여성 골퍼들에게 영감을 준 선수이며 상징적 인면에서 앞으로는 어떤 선수가 등장해도 넘어서기 어려울 것이다. 이천십육 년을 끝으로 프로 생활을 마무리했으며 현재는 에스비에스 골프 해설위원이다. 구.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여자 골프 국가대표팀 감독을 수행하였으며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에서 여자 골프 국가대표팀 감독 또한 수행하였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프로로 전향했고 당시 언론에서는 박세리를 무서운 십 대로 불렀다. 이미 어렸을 때부터 천재성을 보인 박세리는 천구백구십이 년 중세 시절 초청받은 케이엘피가 대회 라이렌스콘 여자 오픈에서 원재숙을 연장 전 끝에 꺾고 우승을 차지했다. 아무리 엘피가 제이엘피지에이 대비 한 수 아래의 투어라고 해도 중 삼이라는 나이에 프로 선수와 연장에서 승리한 것 자체는 그야말로 쇼킹한 사건이다.
이듬해 일 승을 추가한 뒤 고삼이었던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아마추어 신분으로 시즌 사 승을 거두는 놀라운 성적을 보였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면 당시에 케이엘피가는 케이피가보다도 주목도가 떨어져 십 년간 열 개 대회 좀 넘게 운영되고 있었는데 아마추어가 일 슬래시 삼 이상을 우승으로 해버렸으니 프로 잡는 아마추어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버린 것이기 때문이다. 이후 골프 팬들의 주목을 받으며 정식 프로로 데뷔한 박세리는 확실히 달랐다. 총 열한 경기 출전, 사 승 마이너스 이 위 오 회 마이너스 육 위 일 회를 기록하였다. 출전 전 경기 탑텐에 가장 부진했던 것이 육 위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 승을 기록한 박세리는 더 큰 꿈을 위해 미국행을 결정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 년간 세계 최고의 교습가 중 하나인 데이비드 레드베터 십일 로부터 철저한 레슨을 받으며 훈련했다. 그리고 같은 해 시월 열린 퀄리파잉 스쿨에서 현재도 정상급 선수로 활동 중인 크리스티 커, 미국과 함께 공동 일 위로 큐스쿨을 통과하며 화려하게 엘피가 무대에 데뷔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엘피가 투어에 참가하여 투어 참가 첫 해의 맥도널드 메이저 대회인 엘피가 챔피언십 우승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맥도널드 엘피가 챔피언십에서 우승하기 전까지 그야말로 온갖 대회에 참가를 신청했고 맥도널드 엘피가 챔피언십도 당시 박세리가 알고 있던 유일한 메이저 대회인 유에스 여자 오픈의 예선전 면제를 따내기 위한 대회로 생각했을 정도다. 맥도널드 엘피가 챔피언십에서 첫 우승은 신인으로서는 역대 두 번째에 해당하는 와이어 투 와이어 십삼로 달성이라고 한다. 이후 다시 메이저 대회인 유에스 여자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당시를 살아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절대 잊히지 않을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급인 위의 사진의 그 경기가 바로 이 장면이다. 양말을 벗고 연못에 들어갔을 때 까맣게 탄 종아리와 대비되는 하얀 발 역시 레전드급 장면으로 화제가 되었다. 게다가 이 장면에 나온 샷은 당시 상황에서도 절묘했는데 당시 우승을 두고 선두와 단 일 타 차로 뒤지는 상황이었다. 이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드롭을 하여 벌타를 받고 칠 경우 준우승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았지만 이를 포기하지 않고 드롭을 하지 않은 채 맨발로 연못에 들어가 샷을 날린 것이다. 이후 다시 동점이 되어 재연장을 한 끝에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다. 결국 저 맨발 샷을 하지 않고 준우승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맨발 투혼까지 벌이며 끝까지 우승을 노리느냐의 전환점이었던 것이며 이는 당시 아이엠에프로 절망하던 국민들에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대한민국을 어둠으로 몰아넣은 아이엠에프 사건으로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있던 대한민국의 온 국민들에게 악전고투 끝에 우승하는 모습이 생중계되면서 박찬호와 함께 국민적인 영웅으로 떠올랐다. 그리고 당시 대한민국 오십 주년 기념으로 만들어진 공익광고 십오에 이 장면이 들어갔고 상록수와 함께 엄청난 시너지를 냈다. 워낙 전설적인 장면인지라 퀴즈 프로그램에서 박세리가 어느 쪽 양말을 먼저 벗었는지에 대한 퀴즈가 나올 정도였고 예능 등지에서 골프가 소재일 때 기본적으로 양말을 벗으면서 그 장면을 패러디하는 걸 간간히 볼 수 있었다. 더불어 그 해에만 사 승을 거두면서 엘피가 올해의 신인왕을 수상했다.